설비 보수를 위해 작업장으로 들어온 용접공. 작업할 곳이 생각보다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. 지게차를 발견한 작업자. 운전자를 불러 무언가를 부탁하는데요. 지게차 포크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. 포크 조작 중 작업자는 몸의 중심을 잃습니다. 결국 작업자는 바닥으로 추락해 두개골 골절로 사망했습니다. 지게차 팔레트 위에 사람의 탑승을 금하고 지게차는 화물의 적재, 하역 등 주된 용도에만 사용해야 합니다. 추락할 위험이 있는 높이에서 작업할 경우 고소 작업대를 사용하거나 비계를 조립해 작업 발판을 설치하는 등 추락 위험 방지 조치를 해야 합니다. 작업 시 항상 안전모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.